네, 안녕하세요. 오형짱입니다. 삼월 십팔일 던파 점유율이 정말 순항 중이고 던파가 이제 더 나아가기 위해서 노를 저어야 되는 상황인데 던파에 조금 악재가 있죠. 이벤트가 무더기로 끝났습니다. 스타팅 부스터블 비롯해가지고 던파 페스티벌 보상, 위클리 중천 클래스와 같은 던전앤파이터의 가장 굵직굵직하던 이벤트들이 끝나서 던파 이제 보릿고개 시작인가? 던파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 걱정 많으셨을 것 같은데 오늘 그 이벤트가 공개됐습니다. 이따 자세한 이벤트 내용들은 오전 열 시에 제가 정리해서 보내드릴 텐데, 일단 외전 무한화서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에서 간단하게 설명하면 다각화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존의 spec up 수단이 무자본, 저자본 유저들이 이제 무기 빼고 노멀, 일반 던전 뺑뺑이를 통해서 레전더리 이하 장비를 맞추는 그런 무빼노가 있었고, 그리고 돈을 들여서 혹은 컨텐츠를 통해서 이제 얻은 종말의 계시를 이용해서 헬뺑뺑이로 태초까지 바라보는 파밍을 하는 그 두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 무한화서는 이 투 트랙을 쓰리 트랙으로 늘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무한화서도 운빨이 조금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이제 spec up을 가성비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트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무빼노를 해서 이제 골드를 같이 얻을지 아니면 무한화서를 해서 spec up을 조금 더 가속화할지를 이제 유저분들이 선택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음, 무자본과 중자본 그 사이 어딘가? 그리고 이제 고자본 유저들, 돈이 많은 유저들도 여기 무한화서를 통해서 에픽 항아리나 보이드소울 등을 추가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무한화서 컨텐츠가 추가됐다는 건 던전앤파이터가 나벨레이드까지 준비할 시간을 갖는다, 이렇게 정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무한화서를 맞아서 추가 이벤트도 나왔는데요. 차원방울 팔찌로 무한화서 도전. 그러니까 이제 찍먹해봐라 한번, 이런 컨텐츠다, 맛은 봐야겠죠. 물론 이제 내가 돈이 많아서 뭐 헬뺑뺑이 계속 돌릴 분들은 이거 뭐 아예 쳐다도 안 봐도 사실은 상관없는 컨텐츠긴 하지만, 분명히 이제 보이드소울이랑 에픽 항아리는 매력이 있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어, 잘 만든 컨텐츠거든요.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벚꽃나무를 성장시켜라. 종결 팔찌와 반지 보조, 카밀라 사벨리죠. 이 보조를 준다고 합니다. 삼월 이십일부터 오월 십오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뭐 쉽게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번 이벤트로 신발, 어깨, 벨트를 얻으셨잖아요. 이번에는 팔찌, 반지 진짜 다 준다. 그래서 좀 열심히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이벤트를 통해서 거의 종결급의 모든 마법을 거의 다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요리보상과 벚꽃잎 버프. 눈사람 버프가 여기 붙어있네요. 어, 좀 빠지면 좀 섭하죠. 그래서 벚꽃잎 버프 넣어주고, 아마도 요리보상 이런 거는 종말의 계시 색깔 살짝 보이는 거 보니까 어, 생필품들 좀 들어있는 그런 느낌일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전에 개발자 노트에서도 종말의 계시는 계속 풀 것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상시로 푸는 게 아니고 이벤트 방식을 통해서 푼다고 했기 때문에 아마도 여기에 들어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매일 새로운 요리 보상이니까요. 그 다음에 오! 어, 이거는 저도 예측을 못했는데, 왜냐면 유월 달에 신캐릭터 페로메딕이랑 이제 키메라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전에는 신캐릭터 육성을 할까 했는데 하네요. 어, 보통 이런 거를 중간에 껴넣으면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왜 줄... <laughs> 투명하다. 어, 투명해.
버퍼가 음, 생각보다 비상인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로 좀 느껴지는 게 저구간 버퍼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 괜찮은 편인 것 같은데, 이제 조금 상위 컨텐츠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버퍼가 진짜 없어요. 특히 이번 시즌 버퍼가 세트 포인트를 통한 성장 체감이 딜러보다 훨씬 적기 때문에 좀 이제 아무래도 버퍼 직업군 자체의 매력도가 많이 감소했고, 특히 지금 종결 컨텐츠라고 불리는 강림 그리고 이 단 같은 경우가 솔플을 통해서도 클리어할 수 있다 보니까 버퍼 입지가 좀 많이 줄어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또 버퍼를 키우기도 싫은데 또 이제 버퍼를 키운다고 하면 또 세트 포인트로 버프력이 올라가는 거보다 이제 증폭으로 올라가는 게 또 워낙 좀 그냥 쉽게 느껴지잖아요. 많이들 버퍼를 안 키우니까 던파가 이렇게 아 지금 얘들아 이대로 가면 나벨에서 버퍼 큰일 나겠다 해서 버퍼 육성 타이밍을 잡아줬네요. 개인적으로는 신규 복귀 유저분들 그리고 고인물분들도 이런 기회에는 꼭 놓치지 않고 버퍼를 하나씩 늘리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구인구직할 때 버퍼가 부족하게 되면은 벌릴 데가 없거든요. 그럼 이제 할 수 있는 게 지원금을 줘야 되는데 지원금은 좀 그렇죠. 같이 파티하는데 뭔 지원금이야 하고 좀 달갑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사실 좀 일반 유저분들 같은 경우는 법교를 좀 많이 선호를 하시죠. 그래서 법교를 태울 때 이제 내 딜러 세 개를 뺄 때 버퍼가 꼭 필요하다 보니까 이번 기회를 통해서 버퍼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킬 칭호도 주고요. 이게 딜러로 치면 십이 강에 해당하죠. 십이 강 뭐 십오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칠 증폭이랑 원샷 증폭서도 주고, 종말의계시 원 플러스 원 같은 경우는 아마 하나는 계정 귀속일 거예요. 그래서 뭐 버퍼 나 진짜 너무 키우기 싫어 해도 한번 찍먹해서 종말의 계시만 빼먹어도 나쁘지 않은 그런 장사다. 이벤트 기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버퍼 한번 해보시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버퍼, 아 이게 근데 증폭 비용이 너무 비싸니까 조금 고민 걱정이 좀 될 것 같은데, 증폭을 <laughs> 아니 너무 투명한데요? 아 이거 새벽에 좀 <laughs> 너무 뻔해. 지금 타이밍에 왜 이걸 또 하겠어? 뭔가 키웠으면 좋겠다. 뭐를, 버퍼를 어떻게 증폭까지 해서. 너무 투명하다. 투명해. 원래라면 이거를 안 해요. 원래 이 시즌에 봐봐 이벤트 기간도 굉장히 짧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키메라 패러메딕 때 써야 하는 건데 생각보다 내부 지표가 버퍼가 좀 많이 처참한가 봅니다. 어 그리고 또 이제 물론 딜러 수요도 있겠죠. 딜러 직업군들도 이번에 새로 시작하신 분들, 아 이거 뭐야, 딜러도 증폭을 해놓으면 명성이 많이 오르네, 증폭 대란일 때 하는 게 좋다고 오형짱님이 말했는데 라고 이제 좀 밀어두셨던 분들 이번 기회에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증폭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십 증폭까지만, 그것도 이게 어 좀 애정 캐릭터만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증폭을 진짜 부캐릭터 다 해주는 거 이거 생각보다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깨집니다. 증폭 대란을 통해서 이렇게 확률을 up 해준다고 해도 사실 비용이 이십 퍼센트 감소하는 게 전부거든요. 이십 퍼센트 감소해봤자 이 십 증폭까지 들어가는 돈 이거 봐요. 적습니까? 천육백만 골드 열한 부위 띄우면 이게 얼마예요? 또 십만 원 가볍게 넘어가죠. 그러니까 부캐릭터에 투자를 해주실 때 사실 꽤 많이 부담이 되는 비용이다 보니까 어, 아, 나 이거 진짜 무조건 할 것 같아. 본캐급 라인에 들어가. 나는 얘로 위협도 갈 거고 얘로 진짜 라벨도 노리는 거야 하는 진짜 확신이 드는 캐릭터가 아니면은 사실 증폭을 정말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 딜러는 특히 spec up 효율도 굉장히 낮은 편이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버퍼한테 해주면 정말 좋은 spec up 수단이지 그다지 권하지 않는다. 굳이 하고 싶다면 특수장비 쪽, 귀걸이, 그리고 보장 법석 정도만 진짜 추천하고 싶다. 어, 그리고 황금양 떴다고 무조건 십이 증 해야 되는 거 아니다. 황금양 떴다고 무조건 증폭해야 되는 거 아니다. 네, 각자 사정에 맞춰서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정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버퍼 키우기 좋은 증폭 대란까지 넣어줬고, 와, 놓치지 않을 거다. 종민이 형이 말을 하죠. 이벤트 기간 타이트한 거 보세요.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한 달도 안 돼요. 이십구 일인가요? 이십구 일이네. 와, 빡세겠다. 아마도 높은 확률로 백 시간일 텐데 점유율 얘들아 올려야겠지? 어, 던전앤파이터 오버워치 따야겠지? 서든 이겨야겠지? 종민이 형이 유저들한테 채찍질을 하네요. 어, 물론 필수는 아니긴 한데 시브 워낙 맛있죠. 그리고 레아 특히 일 차, 이 차 옛날부터 이제 선호도가 높았었던 이 레어 아바타를 얻을 수 있는 기회. 이거 이거 종민이 형이 칼 들고 협박하네요. 점유율 올리러 가야겠죠? PC방 이벤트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그리고 반응 좋았던 한 시간의 피로 영약 삼십 도 무조건 들어있어서 저도 이번에도 분명히 백 시간 넘게 채울 것 같은데, 던파는 이제 PC방이 진짜 해자 수준이니까요. 헬 돌 때만이라도 이제 PC방 가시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쇼콜라 아바타가 이번에 콤보로 나왔네요. 이거 파츠별로 좀 이쁜 부위들 꽤 많거든요. 육덕질 하시는 분들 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서 쇼콜라 아바타도 나왔고, 그리고 일러스트 리퀘스트 이벤트, 이렇게 네, 신규 이벤트 모두 알아봤습니다. 오전 열 시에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한테 리뷰해서 좀 더 상세한 정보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던파가 이제 나벨 레이드 전까지 무한화서로 이제 내실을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겨울 이벤트로 유저 유입도 많아졌고, 그리고 이제 현재 던파에 존재하는 문제점, 이제 파밍 루트가 너무 없다라는 부분을 무한화서로 어느 정도 내실을 잡으려고 하는 것 같고, 정말 많이 끝난 이벤트의 공백을 어, 좀 메꾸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다. 유저들이 많이 외면하고 있는 버퍼 쪽으로 조금 유도를 하려고 하는 게 보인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이번 기회에 그냥 이벤트 좀 타먹으면서 살짝 이제 숨 고르기 하는 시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천천히 달려가시다 보면은 분명히 재밌고 즐거운 던전앤파이터 라이프 즐기실 수 있으니까 다들 포기하지 마시고 이벤트 끝났다고 드랍하지 마시고 어, 끝까지 저와 이십오 년 함께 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아침 열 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